지금부터는 질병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병관리를 위해서는 철저한 위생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곤충의 병은 병의 확산 속도가 빠르고 또 내부 증상 진단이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번 발병하면 치료가 거의 불가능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질병관리는 대단히 중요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국내에서 흰점박이꽃무지 사육에 가장 문제가 되는 병은 이 녹광병과 응애 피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병 관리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자연 조건과 같은 상태를 조성하는 것이 사육 환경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사육실에 있어서 환기 관리는 가장 중요한 질병관리 작업이 되겠습니다. 흰점박이꽃무지 질병 예방 요령으로 이 사육 단계별로 구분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사육 준비기에는 소독된 질 좋은 완전 발효톱밥을 준비하는 게 가장 좋고, 사육장과 사육도구 그리고 사육장 주변을 철저히 소독을 해야 됩니다. 유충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발효톱밥이 질이 좋은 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사육장 내에 소독을 철저히 해서 외부로부터의 질병을 방지하는 것이 가장 좋고, 녹광병이 발생했을 때는 이 발효톱밥 등 그 사육통 안에 있는 모든 내용물을 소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육용기는 소독해서 써야 되고, 응애가 발생했을 때는 충체를 물에 씻어서 응애를 빨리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응애가 발생한 톱밥은 햇빛에 두 시간 이상 멸균을 하거나 소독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불태워서 폐기를 해야 됩니다. 삼 년 유충의 경우에는 먹이원인 발효톱밥이 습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용화기하고 교미기, 번데기 시기에는 번데기 방이 훼손되지 않도록 주의를 하는 것이 질병 예방에 가장 좋습니다. 산란기에는 가급적이면 참나무 발효톱밥을 깨끗한 것으로 활용을 해야 산란 알이 병원균 등에 오염이 되지 않습니다. 녹광병입니다. 녹광병의 경우는 그 원인은 비위생적인 톱밥이 가장 큰 문제이고, 그에 따른 고온 다습 조건에서 질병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 곰팡이병의 특징은 이와 같이 어린 유충에서는 잠복을 하고 있다가 삼령 유충이 되면 처음에 유충의 몸에 반점이 하나 둘씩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진전이 되면 서서히 진녹색을 띠면서 애벌레가 죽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 녹광병을 발견했을 경우에 즉시 사육통 전체를 외부로 끄집어내서 소각시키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확산 속도가 대단히 빠르기 때문에 한두 개체만 발견을 해도 즉시 제거를 하는 것이 녹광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네, 응애입니다. 응애 역시 발효 텃밥이 위생적이지 않을 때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흰점박이꽃무지 유충에 발생하는 응애는 번데기나 성충에도 기생을 하게 되는데, 체액을 빨아먹고 발육 저하나 체중 감소, 활동 저해 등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피해가 심한 경우에는 폐사하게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응애가 발생한 개체를 발견하게 되면 인위적으로 붓으로 제거를 해주거나 물로 씻어서 제거해 주는 방법이 있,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량 발생했을 경우에는 작업이 어려우므로 응애가 발생이 심할 경우에는 녹광병과 마찬가지로 소각해서 폐쇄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그 응애 발생 예방 약으로는 개미산을 보고가 되어 있는데, 예방 차원에서 사육장 입구에 하나씩 놓아서 소독을 하는 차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소독으로 하는 예방이 가장 지금 현재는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락스류나 하라솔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곤충 사육하기 전에 사육장이나 사육용기 이런 것들을 소독을 해야 되고, 사육장 외부와 주변에 소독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육 중에는 소독을 하기가 실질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사육통은 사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육장 주변에 소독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출입구에 소독수와 소독 발판을 준비를 해서 항상 청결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병에 걸린 병사충을 제거할 수 있는 소독 용기를 한쪽에 비치해서 소독약을 넣고, 병사충이 생기면 즉시 병 속에 넣고 뚜껑을 닫아서 어느 정도 모일 경우에 외부로 가지고 나가서 땅에 묻어야 됩니다. 흰점박이꽃무지 유충의 질병 관리에 있어서는 현재까지는 소독하는 방법 외에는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실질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위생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다음은 가공제품 개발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국내에서 식용곤충 원료로 등록된 곤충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총 십 종입니다. 이러한 십 종의 곤충을 가지고 현재 고소애의 경우에 약 백육십오 종, 꽃벵이 경우에 열두 종, 기타 열다섯 종, 약 이백여 종의 가공 제품들이 개발이 돼서 시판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곤충의 단백질이 풍부해서 환자식으로 이용하는 기술이 개발이 돼서 여러 가지 환자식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재 환자식으로 이용이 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도 더욱 개발이 될 것으로 판단되는 환자식 메뉴가 되겠습니다. 곤충의 다양한 성분들이 환자에게 대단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활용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곤충을 이용한 다양한 제품들이 현재 개발이 돼서 시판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흰점박이꽃무지 유충을 이용해서 상품을 제조하는 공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먹어바라는 에너지바를 만드는 과정인데요. 먼저 그 발효 톱밥을 제작을 해서 흰점박이꽃무지 유충을 사육을 해서 선별하고 건조를 시켜서 그 다음에 가루나 환을 제작을 해서 제품화하는 단계가 가장 기본적인 제조 공정이 되겠습니다. 이 제조 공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흰점박이꽃무지 유충의 수확을 할 때 선별하고 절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선별은 될 수 있으면 우수한 흰점박이꽃무지 유충을 최소 이 점 오 그램 이상 되는 유충을 선별하는 작업을 거쳐서 이틀 정도 절식을 시킵니다. 절식은 꽃무지 유충의 그 배 안에 있는 톱밥을 배설하기 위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는 전혀 아무것도 주지 않고 굶긴 다음에 하루 정도 찹쌀가루를 공급을 해주면 꽃무지 유충의 배 안에 있는 톱밥을 완전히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가공제품의 개발 체계에 기본적인 것은 가장 중요한 게 레시피를 개발하는 방법이고, 또 그에 따른 영양성분 분석, 그리고 상품화할 수 있는 디자인을 개발하는 것들이 꽃벵이를 이용한 제품 개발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만들고 시제품도 만들어서 다양하게 검토를 거친 후에 꽃벵이 제품에 대한 마지막으로 품목 제조 보고서를 등록을 하면 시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레시피도 처음에 어, 일 차 레시피를 만들어서 그 맛을 보고 또 소비자 기호성 등을 평가를 해서 세부적으로 최종 레시피를 만들어 가는 과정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부재료가 결정이 되면 이와 같이 부재료를 혼합하고 거기에 꽃벵이를 투입을 해서 섞어주고 로스팅을 거쳐서 농도를 조절하고, 농도 조절이 끝나면 분말화 과정을 거쳐서 과립이나 환, 또 여러 가지 에너지바라든가 젤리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저렇게 소포장, 오른쪽에 소포장을 해서 왼쪽에 대포장에 한 박스에 약 이십 개 정도 포장하는 방법도 스스로 개발을 해야 됩니다. 본 상품은 현재 전북 지역 꽃벵이 사육 농가에서 개발한 제품에 대한 것을 예로 들고 나왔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흰점박이꽃무지 유충의 먹이를 참나무 발효톱밥이 아닌 베리류, 즉 복분자, 뽕나무, 블루베리와 같은 베리류의 작물을 이용해서 톱밥을 만들어 가지고 흰점박이꽃무지 유충을 사육을 해서 앞에서와 같은 제조 방법으로 에너지바를 만들어서 실제로 소비자 테스트를 거치고 상표 등록을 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표는 베리베리굼베리로 등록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보완을 거쳐서 농가의 기술 이전을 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제품이 만들어지고 나면 그 완제품에 대한 영양 성분 분석은 반드시 해줘야 되고, 어, 영양 성분을 분석할 수 있는 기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의뢰를 해서 성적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완전히 제품이 만들어지게 되면 가공제품에 대한 품목 제조에 대해서 각 시군에다가 보고를 해야 시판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흰점박이꽃무지 사육을 통해서 제품을 만들고 부가가치를 향상시켜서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이것은 제가 그 흰점박이꽃무지 사육 기술에 대해서 정리한 자료로 곤충사육 가이드북이라고 해서 발간을 한 책자가 되겠습니다. 어, 내용은 제가 연구한 기술과 농촌진흥청에서 개발된 기술들을 참고로 해서 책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현재까지 그 곤충을 사육하는 농가들이 표준화된 곤충 사육 일지가 없어서 상당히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곤충 사육 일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곤충 사육 가이드북에는 사육 기술과 전북 지역의 대표 농가 열여덟 개소를 수록을 하였고, 기타 곤충 관련 법령집과 곤충 사육 일지, 곤충 사육 일지 안에는 농가마다 경영 분석을 할 수 있도록 경영 분석표 등을 수록을 하였습니다. 현재 일 차 출판을 해서 거의 지금 전북 지역에 있는 농가를 대상으로 무료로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흰점박이꽃무지 사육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